나이스. 딴 데 갔어요.
내가 여기로 갈게.
나 어디가 그럼? <laughs>
아저씨, 딴 데 가.
어.
뭐야? 누가 이미 털었니? 왜 아무것도 없지?
아니.
<laughs> 뭐야?
<laughs>
나 아직 하나도 못 먹었어.
어?
이제 먹었다. 뭐야?
집중해보니 우리가 다음 링에 모두 들어오지는 않았네요.
근처에서 누가 로바 궁 돌린 것처럼 없어. 혼자 있으면 나도 그래.
그거 안 와.
뭐?
우리 세 명 다 활 쏘는 거.
아, 나 활 안 쓴다. 니 써라, 마.
나 안 쓸래.
응, 활 뜨면 나 좀.
대신 떠도 안 준다.
열받네. <laughs>
하하하.
중령 확장방지 엄청 잘 나오는데? 너네 중에서 안 쓰는구나.
적 퍼스트 블러드.
와, 씨, 미쳤다.
왜?
와, 미쳤다.
뭐 좋은 거 먹었는데?
어떡하지? 아, 미쳤다. 잠깐만.
왜?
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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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아, 다 버려, 다 버려. 씨. 미쳤다. 와, 미쳤다.
왜? 뭐 먹었는데?
미쳤어. 와,
뭐 먹었는데 그럼?
뭐 버리지?
여기 R301이 있어요. 경량 에너지 탄약이 필요해요.
아씨.
그게 필요해.
에탄,
에탄 내가 줄게.
어,
에탄 확장 탕창.
아, 여기 털렸네? 여기 털렸다.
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.
에탄, 에탄 확장 탕창.
에너지 확장 탄창은 없어.
있는 게 없냐, 여기? 야, 에탄 내놔.
어, <laughs> 다 없어요, 선생님.
저 왼쪽 다 털었니? 털었네?
응.
온라인 살 준비된 사람?
너네 가방 안 만들어?
어어.
오늘 가방 만드는 날인데?
너 만들고 와라.
야, 시시야, 경탄을 줘야 내가 이거 바꿔주지 않을까 싶은데.
아니, 아무리 널 쫓아다녀도 네가 안 줬어.
어?
와우.
시시야, 그거 털렸어.
너무했다.
어, 그러네.
어,
그럼 우린 어딜 터나? 아, 개먼데 안 먹을래. 니 먹어라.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.
사줄까?
괜찮아.
에탄 많아니?
40.
아,
40벌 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가는 길이 많지.
나 200발 줄 건데?
에탄?
예.
간다!
어, 아이템 주는 거야?
나 제가 주는 거, 시시야.
나 경탄 별로 없는데?
맞.
여기 R301이 있어요.
아, 나 찾았어. 어, 이 집이 아니네?
준비하시고 뛰세요.
아, 여기도 털렸다고? 뭐 먹고 사나, 우리?
지금 너무 흩어져 있어.
아하.
Grapple 이동.
여기였나? 아씨.
여기 백팩이다.
시신이 가방 먹어.
걱정 마, 그거 맨다고 안 느려져.
가방 하나도 안 먹었노.
음.
빨리 빨리.
어, 개먼데?
제가 써도 될까요? 케어 패키지 진입 중. 전 전리품이 좋아요. 에너지 탄약 필요한 사람.
아, 줄게.
여기 넉다운 쉴드야. 레벨 4야.
아, 이 정도면 충분하다.
제가 써도 될까요?
새로운 킬 리더다. 잘 봐둬.
아, 여기 털렸다 그랬는데? 가운데로 내려가실?
가자, 가자. 오른쪽 발소리 아닌가? 여기서 오른쪽 발소리 났던 게 아닌가? 잘못 들었나? CC였나?
난 뒤인데?
저쪽에 누가 있어. 여기 강화 파츠야. 템포.
아, 이게 아닌데.
여기 강화 파츠야. 퀵 드로우.
와, 화살 풀 파츠 있는데 화살이 없네.
여기. 어, 왼쪽에 총소리.
덧박치네.
아, 물소리 너무 시끄럽다.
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?
어?
나요.
어,
어, 총소리 들리지? 다다다다다다다.
누군가 있었어.
요즘인 것 같은데?
과자 팔러 온 것 같진 않아.
저 안에서 싸우나?
어, 저 안에서 울리는 거 보니까 저 안인데?
가보실?
여기 있네, 여기 있네.
저기다, 저쪽이야. 바퀴벌레 같은 것들.
갈만한가?
어, 갈라면 갈만은 하지. 근데 중요한 건 여기 안 털린 것 같아. 아, 여기는 안 털렸는데?
어.
이쪽으로 가보자.
여긴 털렸다.
안에는 안 털렸다. 화가,
먹어. 어, 파갑.
뭐야, 문은 열려있는데.
제대로 안 턴 것 같은데, 얘네들이?
싸우다가 갔나?
아, 야, 여기,
여기 보색을 찾았어요.
내가 쓰면 되겠군.
가자.
여기 화살을 찾았어요. 여기 화살을 찾았어요.
어, 릴렉스.
여기 화살이 좀 있다.
렐렉살. 배터리 없는 사람.
배터리 나 없어.
나 없어.
여기 쉴드 배터리예요.
어, CC야.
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을 찾았어.
어, 쉣.
레벨 3이야.
아저씨 이거 하나 드셈?
응, 찍었어.
어?
짐했다.
어디 갔지? 나 일단 집어놨는데 사라졌어.
아, 내가 먹었는데.
뭐야, 나 주는 거 아니었어?
아니, 먹어라, 이거 줄게.
자랑하는 거였던 거임.
반쯤
야, 근데 너무 싸우는데 얘네?
그러니까 아까부터 계속 싸우는 거 아니야?
위에 올라가야겠는데?
얘네 뭐 서로 쫄보들만 있나.
뭐야, 싸우는 거?
아니?
적 발견.
저쪽에 적이다.
너 왜 날 쏴? 어?
복제기가
우리 쪽에 있지 않았어?
왜 날 쏘냐고.
소리가 너무 가까운데?
저기다, 저쪽이야.
또 들려, CC? 주변에서?
바퀴벌레 같은 것들.
아니?
이거 하나.
저쪽에 목표가 있다.
나오니까 안 들린다. 저 너무 먼데? 붙어야 되는데?
아니야, 붙이면 나 밑에서 쏘는 거야. 차가 한 대만 더 때리면 만들어지긴 해서. 쟤들이랑 싸우던 애들 뺀 거 같은데?
저 빨리 간다.
그럼 우리가 뒤 노리든 아니면 다른 데 빨리 가자.
여기 화살이 좀 있다.
화살. 지옥이다, 화살 지옥.
아저씨, 제가 쏜 거 아저씨 수급했음?
그거 어떻게 수급한 저 멀리 쐈는데? <laughs>
아니, 아저씨한테 제가 쏜 거 있잖아.
여기도 안 털렸다.
아, 이게 그거였으면 센티널.
저쪽에서 전리품을 취소할게요.
화살도 박혀있던데?
화살도 있어서? 아, 몰랐네.
어, 말해줄걸.
에너지 탄약 필요한 사람.
많아, 많아.
빨리 빨리 빨리.
이거 안 털렸네.
그러니까. 여기 거기잖아.
Grapple 이동.
없다는데.
아, 맞나?
화가.
여기 Evo shield예요. 멋진데 레벨 2예요.
내가 쓰면 되겠군.
내 거야.
입에 쓸래?
아직 못 써. 내가 쪼 먹었는데, 니거 먹으란 거? <laughs> 여기 안 털렸다.
<laughs> 주워 먹으면 돼.
여기 백팩이다. 레벨 2야.
아, 와우.
걱정 마. 그거 맨다고 안 느려져. 여기 총신 안정기야. 레벨 2야.
링까지 10초.
어?
와, 존나 쏘는데? 가까웠고.
여기, 여기.
적 발견.
여기.
링이 축소 중이에요.
뭐요?
여기 보이지, 보이지?
적 확인.
여기.
어.
이쪽은 어떨 것 같아?
에, 걸어온다, 걸어온다, 빨리. 여기, 여기 걸어온 애들.
달아붙을 거야. 달아붙으면 점프 패드 깔아줄게. 갈 거야?
붙어도 돼, 여기 싸도 되고. 점프해.
가는 게 낫잖아. 어, 다 이거 타는데?
하는데?
이쪽은 어떨 것 같아?
근데 우리 안으로 들어가야 돼.
응, 가.
맞춤 씨.
한 놈밖에 없지, 왜? 한 명 탄다.
공격 들어간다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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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! 필, 필! 한 대만.
한 대 맞췄는데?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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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나이스.
야, 근데 큰일 났다.
왜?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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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뒤에 한 대 더 있다.
짬뽕 갈게.
나 뺀다, 나 찔게, 찔게. 아이씨, 나.
야, 이거 빨간 펑인데? 걔 어디 갔어? 아,
공격받고 있어요,
하나 어디 있어?
야, 짬뽕아. 빨간 펑인데 숨은 짬뽕 일로 와볼래, 그냥? 못 살리겠는데?
거기?
아니, 아니면 좀 어디든 들어가 봐. 여기?
이쪽으로 가봐요.
아니야, 기다려봐.
나 어마무시한 무빙 중.
갑자기 있어봐.
여기, 여기, 적. 적. 얘 환갑이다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한 번씩 살려보세요. 제몬 달았다.
링사 주고 싶.
그쪽으로 간다.
나이스.
나이스.
수리 중. 실드를 충전하는 중.
저 앞에 있다 아직. 아, 움직인다.
나가재. 아니, 조금 맞더라도 돌아 나갈까?
그래도 돼요.
저 쏘는 거지. 다시 존나 나는데?
레이스, 저 레이스. 쟤 있네.
일단 우리 그거부터 할래? 자리부터 잡을래?
피, 피, 피.
여기, 여기.
저, 피, 피, 피해.
어디? 어, 안 보여.
핑에 핑 찍은데.
어, 저 팀인 것 같은데?
아, 화갑은 펑인데.
하나 컷.
한 팀 더 있어, 여기.
여기.
필, 필, 필. 저 필, 나이스.
다운, 다운, 다운. 또 있는데?
여기 하나 안에 들어갔다.
여기에다 하나.
여기, 여기. 아씨, 붙어야겠는데?
거야? 여기도 하나 있었다. 어, 여기 간다. 뺀다, 뺀다, 뺀다. 가지 말자. 도망간다. 도망가지.
도망갔다.
어, 파밍을 할래, 그러면?
근데 그 뭐지? 저 이름 뭐야? 하나 요한으로 들어갔다 가지 않았어?
어, 여기서.
어? 야, 밑에 사람 있다, 여기.
봐, 누군가 우리 안전지대로 들어왔어.
밑에요?
발소리 존나 나는데?
없는데?
10초. 링이 가깝다.
아, 저 있다.
사격한다.
여기.
목표 발견.
피해, 피해, 피해.
아하.
네.
장전 중.
나이스.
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.
나이스, 보가 개꿀.
케어 패키지가 온다.
자기장이. 배터리 없는 사람. 야, 너 떨어졌는데? 뭐야?
이쪽에 적이 있어요.
때렸어.
잊어주세요.
뭐지?
뭐지?
뭐가 빨간 게 떨어졌는데?
빨갛게 떨어졌다고?
어, 개 무서워. 앞에 싸운다.
어?
어?
살렸다, 살렸다.
어, 살린다.
저쪽에 목표가 있어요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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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서 쏜다, 뒤에서.
여기.
그냥 건물 먹을까, 그냥?
어, 그러자. 스나 겁나 아플 거로 예상.
크레이버인가 설마? 그건 아니겠지.
그 소리도 비슷하긴 한데.
아니, 저 센티넬이다.
센티널 아니면, 어.
어, 센티널. 저 센티널이다. 좀 더 웅장해, 크레이버는 소리가.
이제 4라운드다. 다면 죽는다.
어, 이거 먹고 와도 돼?
아니.
어, 먹어, 먹어, 먹어.
아니, 밑에 발소리, 밑에 발소리.
아, 잠깐만, 나 저거.
배터리 없는 사람.
나 배터리 네, 5개 있어.
여기 있다. 도와줘, 도와줘.
파가펑이야. 어, 필, 필, 필. 진짜 필. 파가펑에 89.
아, 싸발.
이번에 들어갔다. 어딨어? 핑 한번 찍어줄래?
안 보임.
안 보여. 연막. 지금 쉴드 채우는 소리 나거든?
그래, 보다.
어, 나나나나나나나나나.
먹어, 먹어.
여기 강화 파츠야. 터보 차저다.
아, 하여튼, 아저씨 활 있잖아.
그치?
팔이 있어도 늘 만족하지 못하는 거인가.
우리 뒤쪽에도 있다. 여기, 여기.
목표 발견.
싸우는데?
조심해. 공습이 시작된다.
오씨, 뭐야. 저기 가자고?
자, 방금 방갈 도망간 방갈이 던진 것 같은데.
아니, 일단 핑 찍으러 온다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
핑 찍었는데 갈까, 지금?
저기가 가운데거든?
설치 중.
어, 저렇게 멀리? 내가 먼저 갈게. 여기, 있다, 내려봐, 내려봐.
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을 것 같아.
여기 때리, 싸우자.
야, 흰갑, 흰갑. 뭐야, 흰갑.
가줄까?
어, 가도 될 것 같은데?
하나 컷, 하나 컷. 올라가는 거 하나 컷.
장전 중.
우리 누가 쏘고 있다?
아, 씨발, 뒤에서 쏜다, 화살. 아파, 임마.
실드 충전 중.
어디지?
실드 충전할게.
어디?
이거 확킬.
아니, 방금 그게 죽으네. 안 보이는데?
아, 아쉽다. 내가 찍어줄게. 여기.
적 발견.
아, 방금 얘 아까 방금 좀 전에 살린 애인가 보다.
뭐야, 이거?
어?
뭐야?
어?
저쪽에 적이 있어요.
수류탄 없는데?
쉴드 깠다.
이거 오른쪽 올 수도 있다?
여기.
문 열려있다, 문 열려있다, 오른쪽에.
오케이.
문 닫을까?
여기 돔!
내가 다 갈게.
오케이.
뭐야? 돔?
왜?
돔 깔고서 힐했는데?
어, 돔실드 깠다 했는데? 아,
쟤네 화살 맞았나 보다. 쟤네 겁나 맞고 있는데?
아,
어, 여기.
그렇네. 하나 컷.
어, 얘 피일인데.
와, 뭐야?
수류탄 없나? 수류탄?
와, 미친.
수류탄 없나?
나. 근데 조심해. 7군데 남았디. 다시 중앙 찍어줄게.
아직도? 지금 5라운드인데? 나 애탄 좀 먹어.
여 붙은 한 팀 있다 여기도. 핑 찍은데.
저기가 가운데다.
여기다 나 있노.
아, 나도 화살 먹을 걸.
아 진짜 존나 때리고 싶네.
여기 보이지? 여기 보이지?
어디?
나 방금 찝은 여기, 여기.
저 안에서 전쟁 할게.
여기 뒤에서 쏜.
근데 우리가 나가야 된다 이거.
아니, 빨리 갈까? 빨리 갈까?
아, 여기 되지 않아?
어, 되네.
여기도 될 거.
싸운다.
지금 갈래?
가자고. 어, 여기 싸운다. 저기 방금 싸웠는데.
갈까? 아, 아니면 돌아서 시간 애매하네.
새로운 킬 리더다.
돌아서 가자고?
갈까?
애매한데?
갈까?
갈 거면 여기로 빨리 가야 돼.
여 핑 찍은데 옥상에서 싸웠음 방금.
저쪽에 적이 있다.
지금도 싸운다.
지금 연막대 가면
근데 이 밑에 있는 애 하나 눕혀놨는데 이게 저기 저로 갔나 보다.
일단
집안에 사람.
뭐야?
너 와줄래?
천천히 천천히.
옥테인?
폭사람 없냐?
밖에도 있어? 없지. 다운.
나,
들어와, 들어와도 돼.
쉴드, 잠깐만, 나 쉴드 한 번만.
옥테인은 쬐어. 점프 패드 타고. 옥테인 쬐어 앞으로.
아저씨, 너무 무리하지 마봐. 아저씨, 너무 무리하지 마봐.
야 뭐야 이거 씨.
우리 자리 좋아? 우리 자리 좋아? 오는 거 좀.
뭐야 저기. 와 씨발 죽을 뻔했다.
얘 그거다.
온다 위에. 와요?
어.
공습이 오고 있어요.
들어.
여기, 여기. 세 팀 남았거든. 우리 머리 위에 하나 있고, CC 방금 내가 찍은 데 하나 있다.
저 보이지? 호라이즌.
어.
아, 여기, 여기, 여기.
뭐야?
여기, 여기.
나 근데 못 쏴줘.
아,
어디? 시작. 숨어있어 봐봐.
한 명인데 얘네?
한 명이라고?
어, 저 위, 내가 찝은 데는 한 명.
어, 화살 쏜다. CC 얼굴 보여주고, 먼저 맞으면 안 돼.
예, 컷 여기 여기 호라이즌 컷.
여기 창 안 뚫려 있어서 안 맞아, 나.
홀리 쉣!
좋아. 링이 가까이에 있군. 이제 1분이 안 남았어요.
그 뒤에 조심.
잠깐만요.
내 머리 위에 있거든. 내 머리가 혼자인가? 발소리 하나밖에 안 들리는데.
어, 혼자야, 혼자. 혼자야.
오른쪽에 있는 애 하나 다운이거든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혼자 왔어. 계속.
10초 미만 남았다.
그래?
여기 나왔다. 야, 빨간 펑. 빨간 펑.
씨발, 안 보인다, 내 기준.
빨간 펑이긴 한데 킬했을 거야. 짬뽕아.
아, 씨발, 이게 안 맞냐?
너 안 보여, 이제. 나이스.
여기 위에.
야, 하나도 안 보인다. 큰일 났다.
너무 세게 맞았는데?
보이면 말해줘.
실드 좀 충전해.
핑 찍은 데 있어.
자기장 우리가 훨씬 낫거든? 야, 여기 위에.
붙는다. 와, 씨.
어딨어?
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짬뽕 여기 바로 앞에.
오케이. 잠깐만. 하나 컷. 하나 더 필. 가줘.
필, 필. 나이스, 호라이즌 위로.
어.
호라진. 파파방.
나 쉴드 줘. 나이스.
야, 파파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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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,
Nice.
나이스.
나이스.
Good, good. 어, 킬리던데 방금 애가?
와, 나, 김구리 봤냐?
이야.
나이스. 야, 셋이 첫 판인데 지금 바로 챔피언.
그러니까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우리가 자리를 너무 잘 먹었다.
맞아.
옷다가 다 잘했네.
아, 나 크리버 진짜 존나 잤었다, 근데.
와, 나 하복 하나밖에 안 썼다. 씨.
음.
오호.
나 얼터네이터로 이렇게 챔피언 본 거 처음임.